안녕하세요, 안선태입니다. 지금부터 신기한 스쿨버스 쑥쑥 자라라 콩나무 식물이 자라는데 필요한 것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50페이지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야기는 신기한 스쿨버스 쑥쑥 자라라 콩나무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. 아이들은 이제 잭과 콩나무를 연극을 하기로 합니다. 그때 피비가 콩나무를 만드는 역할이었는데 그렇게 만들었을 때 모양이 이상해서 이제 직접 심어서 가져오기로 합니다. 그래서 연극 때 이렇게 심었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이제 피비 그래가지고 슬퍼하다가 그때 피비를 리즈가 갑자기 스쿨버스 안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피비를 마법 콩나무로 만들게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식물이 먹는 거가 무엇인지 더 생각하게 됩니다. 피비를 먹을 걸 좋아하니까요. 그래가지고 식물 뿌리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식물들이 그래서 자라나기 위해서는 공기, 물, 햇빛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피비가 박스 아래에 있어서 이제 너무 목마르고 막 햇빛도 못 받고 힘든 것을 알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물을 이렇게 다시 주고 먹을 걸 주고 이제 아이들이 연극을 시작했을 때 피비가 마법 콩나무가 돼서 마법 콩나무가 이렇게 커지는 그런 역할을 해서 잭과 콩나무를 성공적으로 마치는 이야기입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피비가 마법 콩나무가 된 것이고요. 두 번째, 리즈가 이번에 장난을 좀 심하게 친 것입니다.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, 아이들이 잭과 콩나무 연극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. 두 번째, 식물을 키우기 위해서는 공기, 물, 햇빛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느낌은 첫 번째, 피비가 이렇게 식물이 됐을 때 그 식물의 느낌, 마음을 더 알게 돼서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이제 스쿨버스로 된 아이들이 식물 안을 연구하고 탐험하니까 뭔가 신기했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피비가 왜 콩나물을 이렇게 만들었는지 궁금합니다. 두 번째, 실제로 마법 콩나무처럼 엄청나게 빨리빨리 자라는 식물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건 첫 번째, 저도 나중에 피비처럼 이렇게 식물도 한번 대보고 싶습니다. 두 번째, 저도 이제 식물을 한번 키워봐야겠습니다. 여러분도 신기한 스쿨버스 쑥쑥 자라라 콩나무를 한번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식물이 자라는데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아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